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조금 길어도 교독하겠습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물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치는지라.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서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그때에 다메섹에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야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그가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하시거늘, 아나니아가 대답하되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받았나이다 하거늘, 다같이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아멘. 자, 오늘 어, 메시지 좀 간단하게 좀 하겠습니다. 치유와 능력의 비밀 그랬습니다. 그러려면은 뭐가 되어야 되느냐면요, 오직이 되어야 됩니다. 오직이 되어야 돼요. 자, 우리가 좀 살펴볼 것이 있는데요. 왜 응답이 없습니까? 왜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인데 나는 왜 힘없이 무기력하게 살아가는 이유가 뭡니까? 왜 응답이 없어요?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들에게 각인된 게 있어서 그렇습니다. 뭘로 각인돼 있느냐면요, 불신앙입니다. 여기에 각인돼 있어요. 이번 지난주 그, 그 본부 메시지 이 부 메시지에 들어보면, 일부 메시지, 일부 메시지에 들어보면 불신앙이 뭐냐 이거를 설명하더라고요. 불신앙이 뭐라고 혹시 들어보셨어요? 불신앙이 뭡니까? 불신앙의 반대는 정말로 이게 신앙인데요. 불신앙이 뭐냐? 불신앙은 유 목사님 그렇게 설명하시더라고요. 육신의 것 때문에 영적인 것을 다 놓쳐버린 것이 불신앙이다. 육신적인 것 때문에 영적인 것을 다 놓쳐버린 것이 불신앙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다 사람들이 뭐 얘기하냐면 육신적인 적인 것만 얘기한다는 거예요. 늘 먹는 거, 뭐 입는 거, 그리고 뭐 사람 얘기하고, 뭐 시험 드는 거 얘기하고, 전부 다 뭐냐? 육신적인 것만 이야기하니까 영적인 것을 다 놓쳐버린다는 거예요. 나를 한번 진단해 보세요. 나는 가정에 들어가서 또 자녀들하고 대화할 때에 무슨 얘기하는지 전부 다 육신적인 거 이거 얘기하는, 그게 불신앙이랍니다. 구원은 받았는데 자꾸 시험 드는 얘기 이런 것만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신앙은 뭡니까? 신앙은 바로 육신적인 것을 위하여 영적인 것을 투자하는 것이라고 했어요. 야, 영적인 것을 위하여, 죄송합니다, 반대로 영적인 것을 위하여 육신적인 것은 뭐냐면 이것은 투자하는 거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헌금도 하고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시간도 드리고 예배하는 겁니다. 기도도 하는 겁니다. 나는 삶 속에서 얼마나 영적인 것을 위하여 육신적인 것을 투자하는지 한번 진단해 보시면 돼요. 나는 얼마나 그렇게 하고 있냐. 이십사 시 육신적인 것만 생각을 하니까 이게 불신앙이라는 겁니다. 제가 그를 듣는 순간에 맞다, 아멘 했어요. 저도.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예. 그러니까 계속 이스라엘 백성들이 강대국에 당하고 이천 년 동안, 이천 년 동안 후대들이 완전히 그냥 어? 전세에 흩어져 가지고 방, 방랑 생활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겁니다. 구원 받았는데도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불신앙 때문에 이게 각인돼 있어요. 그러니까 자꾸 뭐 하느냐면 세상에 자꾸 속습니다.
그러니까 응답이 없는 거예요. 사단이라는 존재는 어떻게 속입니까? 뭣 갖고 속입니까? 창세기 삼 장에 뭐예요? 나. 내가 최고예요. 나 중심이에요. 나에게 유익이 있으면은 적도 붙잡고, 나에게 유익이 없으면은 내 사람도 다 잘라버리고, 이런 식이에요. 내가 유익 따라 움직이는, 나의 유익하고 그렇게 움직입니다. 그렇게 살아갑니다. 뭡니까? 창세기 육 장에 돈이에요, 돈. 돈. 없어도 감사할 수 있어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이번 주 강단 말씀 그런 거 아닙니까? 없어도 감사할 수 있다. 이 진정한 감사다. 왜 뭐 감사를 못합니까? 불신앙에 빠져요. 육신적인 거. 그렇게 되는 거예요. 또 뭐냐? 성공. 십일 장. 음. 이것에 빠져 살아갑니다. 이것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근데 그게 불신앙이래잖아요. 암만 이거 놓고 기도해도, 물론 이거 뭐 불쌍하니까는 하나님께 주실 수도 있어요. 암만도 해더라도 진정한 응답은 아니에요. 그게. 잘 알아야 됩니다. 이것 때문에 자꾸 뭐냐면 우상에 빠지는 겁니다. 이것 때문에 자꾸 뭐에 빠져요? 점술에 빠지고 무속에 빠지고. 우리는 실제적으로 점술 무속은 안 하지만 교회에서 기도하는 게 그래요. 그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기도하는 게 이것 똑같은 겁니다. 똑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상태는 어떻게 됐습니까? 자, 뭐냐, 불신자 상태 그대로 가 있는 거예요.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인데 왜 그래요? 세상에 속아서 그래요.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사단에 의해서 속는 겁니다. 세상의 임금이 누굽니까? 마귀예요. 세상 신이 누굽니까? 마귀입니다. 여기에 잡혀버리는 거예요. 빨리 나오셔야 됩니다. 아멘들 안 하시지. 여기서 나와야 돼, 진짜로. 그러니까 뭐냐? 자꾸 스스로 속아요.
이거를 모르니까 자꾸 스스로 속는 겁니다. 스스로 속고 속이고 그러다 보니까 자꾸 뭐냐면 거짓말 할 수밖에 없어요. 거짓말하는 거예요. 뭐 때문에? 체면 때문에. 나를 과시하려니까, 나를 나타내려니까 거짓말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짜 이 치유와 이 능력의 능력을 여러분들이 받아 누리려면은 뭐가 돼야 되느냐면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잡아라. 하나님이 주신 언약, 여기에 뭐 하느냐? 일심하는 겁니다. 일심이 안 되니까 자꾸 이쪽으로 빠지는 겁니다. 여기에 일심해야 돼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이 주신 언약에. 여러분들이 모든 것 다 끝났습니다. 그게 뭡니까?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들 인생의 완벽한 답입니다. 이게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가 다 해결하셨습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려서 다 과거 문제, 세상 풍속을 쫓고 공중권세 잡은 자 따라다니는 다 끝나버렸습니다. 그렇죠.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히시리라. 다 끝났습니다. 이게 답이에요. 과거, 현재, 민재, 미래 다 끝났습니다. 그렇죠. 내가 정말 여기서 그리스도 모든 문제 끝났다고 할 적에 뭐냐면 누려지는 게 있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여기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다 끝냈다고 그랬잖아요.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다 이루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내가 누려진 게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이게 일 장 삼 절이죠. 사도행전 일 장 삼 절. 하나님의 나라는 거예요. 그러면 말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게 뭡니까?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는 겁니다. 이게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입니다. 이게 능력이 나타나. 많은 사람에게 뭐냐? 답을 주는 겁니다. 이제는. 내가 답을 얻었으면 이 답을 주는 자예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 정도 돼야 될 거 아닙니까? 여기서 따라오는 거지. 우리가 늘 얘기하는 이십일, 스물한 가지 삶. 그게 뭡니까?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 충만. 갈보리산에 오냐, 감람산에 마가다락방에 오냐. 그렇죠? 당연 천명, 소명, 사명 이렇게 된 거예요. 당연, 필연, 절대. 그렇죠?
일심전심 지속, 오직 유일성 재창조 <laughs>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이십사, 이십오 영혼. 이게 완전히 각인 뿌리 체질돼야 되는 거예요. 지금 틀린 각인 뿌리 그래가지고 이게, 이게 완전히 뽑아보지. 이게 다예요. 이게. 이게 스물한 가지 삶 얘기죠. 그러면 내가 이것에 정말로 늘 마음을 여기다가 일심하고 있다고 한다면은 이제 이때부터 뭐냐면 기도할 때 힘이 생기는 거예요. 능력이 나타난단 말입니다. 이게 나타나는 거예요. 기도할 때 힘이 생기는 거예요. 근본적으로 그리스도를 내가 답을 얻고 정말 기도에 여러분들이 힘을 얻는 것이 이게 곧 뭐냐? 이게 치유입니다. 그렇죠? 이게 응답입니다. 그렇죠? 이게 응답이에요. 바울이 오늘 본문에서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다 끝난 거예요. 바울이 늘 율법에 눌려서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다 끝난 겁니다. 그 이후에 어떤 변화가 있느냐 이거예요. 바울에게 보세요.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육 절에 여기가 어딥니까? 바울과 바나바의 귀한 만남이 이루어집니다. 여기서 바울이 뭘 듣습니까? 마가다락방입니다. 마가다락방의 역사 보세요. 이거를 전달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세요. 마가다락방에 일어났던 역사를 그대로 전달받으니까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보세요. 마가다락방에 임했던 그 능력이 그대로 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디로 갈 것이냐? 하나님의 성령이 가신 대로 가면 돼요. 그렇죠? 누구가 갈 것이냐? 하나님께서 만남 허락하시면 그대로 가는 거예요. 이게 성령의 역사입니다. 능력이 그대로 재현되는 겁니다.
자, 보세요. 그러니까 보세요. 뭐부터 했는데? 우리가 사도행전 십구 장에 대역사가 일어났는데 그 이전에 뭘 했는지 보세요. 십구 장 일 절부터 칠 절에 이 마가다락방 역사를 이거를 이게 이거를 이거를 진짜로 듣고 난 다음에 이 능력을 임하는 거예요. 이거를 이 능력을 체험했기 때문에 바울이 두란노 운동하기 전에 뭐부터 했는지 얘기해 보세요. 벌써 이거 들은 거, 체험한 거, 이거를 가지고 얘기하는 겁니다. 너희들이 성령을 정말 성령 받았느냐, 성령을 알고 있냐. 그러니까 아, 우리 저기 요한이 세례밖에 모른다 그러잖아요. 그때 뭐 합니까? 이걸 기도하잖아요. 마가다락방 역사. 우리가 무엇을 기도해야 될 것인가 알아야 돼요. 우리가 다른 거 기도하는 게 아닙니다. 이 능력이 임하면 돼요. 그러니까 그 이후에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역사 일어나는 거예요. 그 다음 후에는 뭐 돼요? 로마도 보아해라. 이렇게까지 나온다니까요. 자, 오늘 말씀 여러분들이 잘 들으시고 여러분들이 정말로 어떻게 내가 응답을 받아야 되는 건지 분명한 답을 얻으시고 여러분들이 기도해 보세요. 자, 이러니까요. 전도는요, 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전도는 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왜요? 능력이 나타나니까요. 하나님의 성령 역사 하시니까요. 그러니까 되어지는 겁니다. 구원받는 바울을 통해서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하잖아요. 이것을 바로 뭐냐면 전도의 힘이라고 하는 겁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아, 보세요. 바울이 바울이 금식하며 기도한 이후에 어디 갔어요? 총독을 완전히 변화시키잖아요. 박수무당을 완전히 꺾어버리고 총독을 완전히 변화시키잖아요. 그러니까 뭐가 먼저예요? 여기가 먼저예요. 능력받는 게 먼저입니다. 그때 일어난 역사입니다. 그렇죠? 사도행전 십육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 여기에 보면 귀신 들린 여종을 고치는데 거기도 보세요. 이 능력을 힘입기 위해서 뭘, 뭐 하러 가다가? 기도하러 가다가 기도하러 가다가 일어난 겁니다. 기도하러 가다가, 그것도 기도하러 가다가 한 번 이렇게 계속 그러는 거죠. 매일 그러는 거예요. 그 어느 날 이제는 뭐냐면 이 귀신을 쫓아내는 거죠. 그때 이렇게 돌아오는 겁니다. 이래서 사도행전 십구 장 팔 절부터 십 절까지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완전히 뒤집어진 역사가 일어났어요. 귀신 들린 자들이 막 떠나가고 바울의 손수건 앞치마만, 앞치마만 갖다가 얹어도 병든 자들이 일어나고 이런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전도가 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뭐냐, 이십 절까지 보면 마술하는 자들이 또 도로 막 마술 그냥 책을 갖다 불태워버리고 막 돌아온단 말이에요. 이러니 완전히 소동이 일어나는 거예요. 복음이 들어가면 이런 소동이 일어나야 돼요. 우리 교회들이 너무 조용해요, 지금. 너무 조용해요. 그래서 우리가 뭐냐, 소리 지르면서 고함치면서 하는 게 아닙니다. 정말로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힘을 얻는 게 중요해요. 우리가 뭐 해야 되느냐? 일심, 집중하는 게 중요합니다. 집중이 안 되는 거예요, 집중이. 자꾸 산만한 거예요. 윤수명 전사 아까, 아까 얘기하는 거 보니까 뭐 어디 가면은 뭐죠? 에? 사람들 뭐 구경하고 <laughs> 그렇다. 그게 뭐, 이 집중이 안 되니까 그런 거예요. 이 힘을 못 얻는 거예요. 자, 우리 빌립보서 삼 장 한번 보겠습니다. 결론을 빌립보서 삼 장으로 드리겠습니다. 삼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입니다. 삼 장 일 절부터 팔 절에 보면은요, 칠 절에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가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기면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랬습니다. 바울이 이것 따라다녔어요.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성공. 그래도 공부도 열심히 했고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 바리새인이라고 그랬어요. 이것 때문에 열심히 종교생활 했어요. 종교생활입니다. 이거 했어요. 근데 본인은요, 이 상태에 놓여 있던 거예요. 바울이 그랬다는 겁니다. 이겁니다. 이거. 속아서요. 그러면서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그리스도 깨닫고 나서 고백하는 겁니다. 그게.
뭘 고백합니까? 배설물이라는 걸 고백하는 거예요. 바울은 배설물이라는데 우리는 그것조차 다 그렇게 참 감사가 안 나오는 거예요. 바울이는, 바울은요, 이게 아니라 이걸 다 배설물이라고 하고 바울이 쫓아가는 게 따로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게 바로 구 절부터 십 절입니다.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아니, 죄송합니다. 구 절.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너 어디 안에서요? 그리스도 안에 발견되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부터 난 의라 그랬어요. 그래서 그리스도께 발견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한테 보여줘야 돼요? 그리스도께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우리 사람 보이게 사람 앞에, 사람 앞에 하려고 그러잖아요. 그렇잖아요. 왜 윤석열이를 이렇게 찍어내리는데도 그렇게 찍어내서 뭐는 안 내나는데 이 윤석열이 왜 인기를 끌고 뭐 저, 저 자기는 대통령 안 하겠다고 그러는데 지금 일 위에 일 위 안 하겠, 한다고 그러면 더 올라갈 것 같아. 대통령 후보에. 왜 그렇습니까? 나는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는다는 멋진 말 한번 한 적이 있어요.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뭐 문, 문, 문재인 뭐 있는지 하여튼 그러니까 이제 그러는 건지 하여튼 뭐 여론에서는 그렇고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그래 할 걸 하는 거죠. 살필 걸 살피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완전 찍어내려고 그래요. 우리가 누구를 바라요? 사람 보면 안 돼요. 우리는 누구 바라야 돼요? 그 사람들은 백성 보고 한다고 그러죠. 우리는 누구를 바라봐야 돼요? 하나님 바라봐야죠. 그랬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기를 원한다. 그리스도 안에 누구한테요? 하나님 앞에 발견되기를 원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 쫓아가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 장. 나 돈 성공. 나는 누구한테요? 삼 장 십이 절에 누구한테 발견되기를 원해요?
삼 장 십이 절에 그리스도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러 간다고 그랬어요. 그렇죠? 내가 이미 이루었다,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오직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이룬 거 많이 있는데요. 얼마나 많이 전도를 했습니까? 근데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더라 그랬어요. 그리스도의 손에 잡힌 바 된 그것, 그 목표가 달라요. 우리는 돈 잘 벌고 성공하고 이러면 좋죠. 근데 그게 달라요. 채린이가 성공해서 멋지게 섰으면 <laughs> 좋죠. 그거는 따라와야 되는 거고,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세워지면 그건 따라오는 거고, 나는 어디예요? 그리스도께 잡힌 바 된 다른 것이란 말입니다. 삼 장 십사 절에 보니까 뭐야, 뭐라 했습니까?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 세상의 상이 아니라 이거예요. 위에서 부르시면 부르, 그를 상으로 해 달려가노라 그랬어요. 나는 세상에 연연하지 않겠다 그랬습니다. 삼 장 이십 절에 세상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그랬어요. 하늘의 배경 가지고 살겠다는 겁니다. 이러니까 쓰임 받는 거예요. 진짜 응답이 뭡니까? 이게 응답 아닙니까? 우리가 이 정도는 돼야 될 거 아닙니까? 지금 당장은 아니라 할지라도 정말로 어떻게 여기 나와 있잖아. 언약에 일심하면 하나님께서 치유의 응답 주신단 말입니다. 능력을 주신단 말입니다. 그럼 현장에 나서 이 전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달라 달라 달라요. 세상 사람들하고. 세상에도 우리가 사람들이 모든 사람이 좋아하는 건 배설물이라고 그랬어요. 나는 다른 것 그리스도 안에 발견되기를 원한다. 그렇죠. 그리스도의 손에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세상 시민권이 아니라 어디에요? 하늘의 시민권. 그런 거예요. 미국 가서 미국 시민권 따기 위해서 몸부림치잖아요. <laughs> 그 당시에, 이 당시에는 뭐냐, 로마 시민권 이거 돈 주고 사기다가 막 그러잖아요. 근데 그거하고도 비교가 안 되는 하늘의 시민권. 이 축복 누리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치유의 능력의 비밀이 어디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고 모든 응답 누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주신 언약을 붙잡고 기도의 힘을 얻고 전도의 능력으로 세상 살리는 전도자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